나는 시골 농민의 한 사람이었고 군에서 제대한 후 시골 농가에서 농사일을 하며 지냈습니다. 나는 참혹한 6.25 전쟁에서 살아나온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늘의 하나님께 저녁마다 감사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때 3일 밤 동안 하늘에 큰 별이 나를 찾아왔고 그 별이 나를 인도하심으로 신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집안이 가난해서 중학교도 다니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찌 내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짐승의 입으로도 말하게 하셨습니다. 해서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내가 말할 것을 주심을 믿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성경의 뜻을 알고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또 나는 신약성경 계시록을 통달하였습니다. 계시록이 기록된 지는 약 2000년이나 되었으나 그 뜻을 아는 자는 온 세계 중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한데 오늘날 예수님이 계시록의 예언을 이루셨고 나는 그 현장에서 실상을 다 보고 들었습니다. 내가 이 책 계시록의 예언과 그 실상까지 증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릇에 콩을 담으면 콩그릇이라 하고 팥을 담으면 팥그릇이라 하듯이 사람의 마음에 누가 무엇을 담았는가에 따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달라질 것입니다. 계시록의 열린 책을 받아먹어 뱃속에 그 말씀이 있는 자는 그 말씀을 전할 것이고 이 책의 실상을 다 본 자는 그 실체들을 알 것입니다. 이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며 말씀을 주신 분의 능력이요 계시록의 실상 곧 그 실체들을 나에게 보여주신 분의 능력입니다. 하나 계시록의 실상을 본 자도 들은 자도 이 책 가운데 기록된 말씀과 그 실체들을 가감하면 복이 아닌 저주를 받는다 하셨습니다. 목사님들, 성도님들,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 하셨습니다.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계시록을 가감한 자가 다른 누구에게 2단, 3단 할 자격이 있을까요? 초림 때 구약을 통달한 예수님을 이단이라 한 자들 같이 오늘날 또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와 약속의 목자를 이단이라 한 자들은 이단병이 든 것 같습니다. 이는 지옥에 갈 병입니다. 이런 자들은 어떤 최고의 병원에 가도 약이 없습니다. 계시록 10장에 열린 책을 받아먹고 계시록이 성취되는 현장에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계시록을 통달한 약속의 목자에게 계시 말씀을 증거받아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아멘.